이제 자유민주주의, 우리 자본주의는 사유재산이 인정되는 것이고, 그러나 공산주의는 모두가 국가가 관리를 하고, 그러니 전부 통제가 많고, 어, 통제하다 보니 사람들의 삶이 노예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뭐 저들 말로는 평등 평등 외치는데 실제로는 하나도 안 평등해요. 탈북자들 얘기 들어보세요. 뭐 왜 탈북했냐 물어보면은, 아, 내가 뭐 이제 간부가 되기 위해서 어, 좋은 대학에 가고자 하는데 성분이 안 돼가지고 이제 뭐 대학, 그, 그, 뭐 김일성 대학에 못 들어갔다. 대한민국에서는 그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자기 능력만 되면은 갈 수 있잖아요. 서울대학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공부 아무리 잘해도 어, 성분이 안 되면은, 그러니까 빨간 사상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은 그 공부시켜봐야 그 사람들은 나라를 배반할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예 그 성분 차등도 뭐 빨간 사상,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사상이 있죠. 뭐 복잡 군중도 있다 그럽니다. 하여튼 그런 사상. 이렇게 전 국민이 노예적 삶이고, 그 김정은이 외에는 나머지는 다 노예라고 봐야 되죠. 그 뭐 일 김정은과 그 주변에 있는 일 퍼센트만이 지배계급이지만은 실제로 뭐 제왕적 제도나 똑같죠, 이게 그 북한은. 그러니까 제일 높은 사람만 어, 그 밑에 사람도 뭐 맨날 수첩에 적다가 볼일 다 보는 거, 그걸 우리가 티비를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러니까 노예적, 그러니까 좀 지배계급에 있는 일 퍼센트 외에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다 노예 삶입니다. 아주 비참하게 지금 살고 있고, 어, 뭐 그 수도 없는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어, 티비를 통해서 어, 많이 봤을 줄로 압니다. 노예적 삶을 살고, 저들은 이제 평등을 외치나 평등하지 않고 소수의 지배자들이 대부분의 국민을 억압하고 착취합니다. 어, 자유가 말살되었고, 어, 바울 사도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했는데, 에, 북한은 일하는 자는 착취당한 사람들만 일하고, 어, 이제 착취한 자들은 이제 위에서 뭐 쉬운 일만 하고, 어, 뭐 그렇게 된 거. 실제로는 그들도 노예입니다. 노예. 예. 그 감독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그 감독하는 게 더 고통스러워. 우리처럼 전부 자유가 주어지면은 우리는 내가 대통령보다 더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렇잖아요. 대통령이 더 머리 아프죠. 어. 어, 이 저들은 아주 비현실적이고 보여주기 쉬운 전부 쇼입니다. 이제 군인들 사열하는 것을 이 공산주의 국가들의 사열하는 거 보면은 무릎이, 무릎이 없어요. 그냥 무릎을 쫙 뻗쳐가지고 그냥 그 막대기가 걸어가듯이 그렇게 걸어갑니다. 그리고 고개는 딱 턱을 쳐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어떻게 부자연스럽습니까? 어. 그리고 모든 게 조잡스러워요. 모자 쓴 것도 이렇게 들어가지고 쓰고, 우리는 이렇게 탁 쓴 게 이게 멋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 그게 왜 그렇습니까? 마귀 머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마귀 머리에서는 그게 생각이 조잡스러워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어, 참 품위가 있잖아요. 뭐든지 하는 거 보면은. 이 성경에 또 이렇게 어, 한 번은 예수님이 이제 그 자기 예수님에게 이제 관심이 있어서 이제 몰려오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제자들 속에서 예수님 이제 교육을 하고 있었어요. 제자들을 이제 다 앉혀놓고 뭐 군중들이 이제 몰려오니까 다 에워싸니까 그 예수님이 뭐 정신 없을 정도인데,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가족들이 이제 예수님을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주변에 왔는데, 이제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서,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요걸 이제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표현이 됐지만은 마태복음은 더 구체적으로 더 쉽게 어, 이해가 돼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어, 무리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훨씬 더 분명하게 오지요. 더 쉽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이 말씀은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면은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는 이 땅에 삼십삼 년을 살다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은 어, 삼십 년 동안은 사람의 아들로 살아갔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이제 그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의 아들로, 이제 여기 동생들이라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맏이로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우리 예수님은 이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죠. 남자와 여자와의 이제 육체적 결합 없는 상황에서 성령으로 예수님은 잉태되어서 났기 때문에, 이거 안 믿는 사람이 이런 뭐 허황된 소리가 있냐고 이렇게 하지만 이제 예수 믿게 되면 이게 다 믿어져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우리 예수님은 이제 어쨌든 사람의 뱃속에서 나왔어요. 어, 그 마리아 어머니의 이제 요셉과 관계하지 않은 데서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 가지고 이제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일 맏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동생들이 와서 당신을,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이 당신을 보러 왔나이다 이제 이렇게 하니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 내 형제들을 보라. 이, 이 사람들이 내 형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자들이 내 형제고 자매고 또 내 어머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피 하나 안 섞인 그 군중들과 제자들을 보고는 형제의 자매의 어머니고, 또 피가 섞인 실질 어, 자기 어머니 뱃속에 나온 동생들이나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나 아버, 아버지 쪽은 도외시하고 그걸 이렇게 뭐 그냥 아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냉담하고 쌀쌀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교육적인 거죠. 어, 실제로 자기 어머니와 뭐 아들을, 어, 저, 저 동생들을 그렇게, 어, 한다기보다는 교육 차원에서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가 내 동생이고 내 어머니다. 이 천국의 개념은 그것입니다. 하늘나라 백성들이 되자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그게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이, 그들이 실제로 예를 든다면은 예수님의 동생이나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 말씀을 그거 하나도 안 믿고 이 군중들이나 제자들이 믿는다 하면은 예수님의 어머니나 동생들은 어, 하늘나라 가지 못하면은 하늘나라 백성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이 군중이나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대로 지키고 하면은 하늘나라 가겠죠. 그러면 하늘나라 백성이고 거기서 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어, 그러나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요한복음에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 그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힐 때 이제 따라온 제자 중에 요한을 보고, 그 세례 요한이 아닌 그 요한복음 저자의 요한입니다. 그 예수님의 애제자, 애제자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은 다 순교를 했는데 예수님은 그 하나만큼은 너는 순교하지 않을 것이다. 아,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그 순교하지 않은 대로 그, 어, 그 의무가 있기 때문에 순교하지 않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거기에 십자가에 지금 못 박혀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아직 목숨이 이제, 이제 넘어가기 직전에 이제 있으면서도 머리에는 가시관, 그 다음에 옆구리에는 창, 어, 창은 죽은 다음에 찔, 이제 찔렸죠. 이제 양손 발목에 다 이제 그 못이 이제 박혀 있는 상황에 머리는 가시관, 이렇게 뭐 등허리에는 뭐 온갖 채찍질을 맞아가지고 그냥 상처투성이겠죠. 이런 상황인데 오면서 또 십자가를 자기가 직접 지고 오면서 그, 그 장소까지 오면 자기가 지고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고통이 이제 심해가지고 거기서도 맞고 뭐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 이제 목숨이 아직 이제 넘어가기 직전에 이제 자기가 눈을 뜨고 이제 밑을 내려다 보니까 거기에 요한이 있고 거기에 자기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근데 이제 그랬습니다. 요한 보고 예수님은 말씀했다. 어, 보라, 내 어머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리아를, 자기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이제 요한에게 인수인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라, 내 어머니이니라. 그리고 어머니한테는 보라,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어, 여자여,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그 예수님 말씀한 게 어, 어머니여 이렇게 얘기 안 해 하고 어, 여자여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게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냉담하지 않다는, 어, 냉정하지 않다는 것을 이 죽기 직전에 그 모습을 보고, 그러니까 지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어, 이제 제자 교육용인 거죠. 그거는 어, 제자들이고 자기 말씀을 듣는 군중들 교육용이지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대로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고 내 형제고 내 어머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뭔 얘기입니까? 북한이 맨날 우리 동족끼리 우리끼리 우리끼리 맨날 얘기 강조하잖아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우리 동족끼리 미국 밀어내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너희 북한과 남한은 우리가 피가 통하는데 우리끼리인데 동족인데 왜 이게 너는 우리 말을 안 듣고 이러냐. 물론 남한의 이제 정권, 지금 현재 정권 잡은 자들은 북한과 생각이 같죠. 뭐 거의 동족 그대로 해주지 못해. 뭐 아주 그냥 그 뭐 애가 타서 죽죠. 이 정권 잡은 자들은. 어? 주사파 정권은. 그런데 이제 어 그런데 이걸 보면은 뭔가 생각이 같아야지 동족이고 동족의 의미가 있는 거지. 피가 아무리 같, 같다 해도 어, 같은 피가 흐른다 해도 생각이 다르면은 동족도 동족이 아닌 거예요.
이승복 어린이 제 국민학교 다닐 때 이승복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북한의 어, 어, 울진 삼척지구 그 공비들이 나타나가지고 어, 산에서 이승복 어린이를 이제 가족, 그 가족들을 다 죽이고 하고 이럴 때에 어, 이승복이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하니까 입을 찢어 죽였죠. 어. 그러면은 이게 동족에 대해서 그 어린 아이한테 할 짓입니까? 뭐, 뭐 그 외에도 수도 없죠. 뭐 천안함 사태, 뭐 오일팔 때 뭐, 어, 그거 뭐 북한군 내려왔다 그거 거기서 뭐 오히려 이 카빈총에 맞아 죽은 사람은 어, 더 많고 식스틴에 맞아 죽은 사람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러면 그때 당시 나는 칠십구 년도 제대했는데 팔십 년대에 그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은 칠십구 년도 내가 제대할 때는 전군이 다 식스틴이었어요. 엠 십육. 엠 식스틴은 들어간 점은 다 나올 때는 구멍이 이만해요. 그런데 거기에 오일팔 때 죽은 사람들은 전부 뭡니까? 카빈에 맞아 죽은 사람들이 거의 다라는 거죠. 식스틴은 어쩌다가 그 숫자가 뭐 보도 보면 다 나오죠. 그러면 그, 그것만 봐도 증거가 되는 겁니다. 북괴군이 내려왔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 동족을 그렇게 뭐 그냥 그 분노를 일으키기 위해서 그냥 돌아싸가지고 이제 안 보는 데서 죽여 놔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호남 사람들의 이 분노를 불러일으킨 거죠. 이런 것을 보면은 어, 그들에게는 피도 눈물도 없는 거고, 이념이 저들이 이념을 따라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그게 무슨 동족을 찾고 동족을 사랑하면 그렇지 않죠. 중국과 대만을 보세요. 어, 본토에 있다가 이제 이념이 다른 이제 자유주의 사상을 가진 대만은 서문으로, 섬으로 다 이렇게 피난을 가가지고 지금까지 거기서 이제, 어, 어, 분리돼 가지고 본토와 분리돼 가지고 이제 자기들은 자유민주주의 가치관을 지키면서 살고 있고, 지금 중공, 옛날에는 다 중공이라 그랬어요. 중공이라. 그때는 주계장막이라. 지금은 뭐 다 대우해줘가지고 중국이라 그러는데 이젠 다시 중공으로 돌아갔어요. 어.
그때에 중국이 육천만 명을 죽였다는 얘기가 그 기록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기 동족들을 그렇게 막 죽이는 게 그게 무슨 어? 동족 동족이고 그렇게 저 편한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편할 때는 동족 동족 찾고 어 그렇게 해놔놓고 나중에는 이제 자기들이 이념이 다른 자들은 동족을 그렇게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어, 이 전 세계는 어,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러시아가 어, 고르바초프가 이렇게 집권할 때에 이제 페레스트로이카 해가지고 개혁 개방을 해서 어, 자유민주주의, 그 이후로 이제 구소련이 이렇게 막 해체가 되면서 지금의 러시아만 남았는데, 그래도 그 땅이 세계에서 제일 넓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푸틴이 케이지비 출신이 돼가지고 뭐 말만 자, 민주주의지 그 사상은 아주 공산주의 그대로 있어요. 그 독재를 하려고 자기가 지금 수십 년 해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뭐 러시아에 지금 뭐, 뭐, 뭐 모스크바에 요즘 뉴스 나온 거 보면 뭐, 뭐 몇천 명이 모이고 몇만 명이 모여가지고 지금 어 이제 선거 잘못됐다고 뭐 이렇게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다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 보면은 북에서 끓는 가마가 내려 남쪽으로 내려 쏟는다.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북쪽에 있는 건 러시아, 지금 소련, 러시아, 어, 그 다음에 중국 이쪽에서 이제 남쪽으로 이 끓는 가마가 내려 쏟아지는 거죠. 그래 이게, 이게 남쪽 쪽은 더 자, 다 자유민주주의 쪽이고, 이런, 이런 상황이 이렇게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 죽어도 살아야 되고 살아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어, 그 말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우리가 이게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넘어가면 우리는 영원히 마귀 자식이 될 수밖에 없고, 살아 죽어서도 마귀 자식이고 살아서도 자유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면은 살아서 어 좀 이렇게 투쟁하다 보면은 내가 안 죽고도 살 수 있는 거고, 또 죽으면은 하늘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살아가는 거고. 요즘 뭐 티비 같은 데서 맨날 뭐 전생에 어떻고 뭐 전생에 뭐 나는 뭐였고 전생에 이런 걸 지금 계속해서 교육을 그 암암리에 그냥 어 뭐 맨날 지금 대한민국 기독교인이 그 천만이 넘는데 맨날 그것은 뭐 저 일반 티비에서는 기도하고 이런 장면 하나도 보여주면은 어 저 뭐 편향적이라 그러고, 제사 지는 거는 날마다 보여주면서 이거는 괜찮고, 그 이게 불평등한 게 이것도 자, 자체가. 어. 그럼 그것도 용인이 돼야 되죠. 제사 지는 게 용인이 되고 목탁 두드리는 게 이제 그게 나오는 게 용인이 되면은 어, 교회 저 연속극에도 교회에서 예배 드린 것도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잘못됐다고 봐야 돼요. 그 이제는 어, 이런 데서도 이제 기독교에서도 이 일을 걸고 이렇게 이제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돼야 되겠습니다. 미국처럼. 하여튼 어, 시간이 너무 많이 갔는데, 음, 제가 지금 아, 두 달 전에 두 편을 올리고 지금 이제 처음 올리는 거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핸드폰으로 이걸 찍다 보니까 용량이 다 해가지고 또 제가 컴퓨터하고 핸드폰 다루는 실력이 어, 아주 어, 저급이라서 이걸 배우고 익히는데 지금까지 걸리고, 이제 지금 뭐 내가 에스디 카드 해가지고 지금 이걸 찍고 있는데, 어, 이제 조금 이제 계속 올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어, 설교를 옛날에 해본 지가 오래돼 가지고 지금 막, 어, 두서없이 지금 하는데, 하면서 이제 점점 딱 이걸 다 원고화 시키려 하니까 아우 이제는 힘들어요. 저는 젊을 때는 뭐 앉으면은 딱 한 여덟 시간이면 설교 한 편이 나오는데 지금은 그거 이제 대직만 이렇게 뽑아놓고 그냥 이제 막, 어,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더 뭐, 더 나이가 많아가지고 치매오고 이러면 복음 전하고 싶어도 못 전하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어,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이게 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어, 이게 기회이고, 이런 기회를 어, 내가 이걸 이제 쓰지 않으면은 이것도 직무유기라고, 하나님 앞에는 직무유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뭐 두서없이 이렇게 전하는 말씀에도 여러분들이 어, 좀, 어, 어, 뭐로 이렇게 이해하면서 복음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제 옛날 감각이 살아날 거고, 어, 설교도 이제 조금 더 짧, 짧으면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어, 이래, 어, 어, 한 두 달 만인가 세 달 만인가 지금 올렸습니다. 사월 달에 올리고 지금 어, 삼월 말경에 하나 올리고 사월 초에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올립니다. 아, 너무 그동안 내가 이게 마음, 저 마음대로 안 되는 힘이 들었습니다. 이제 어, 발동을 걸었으니까 계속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해야 되는, 하는 거죠. <laughs> 이제 뭐 말, 말이 앞서면은 어, 성경에서는 분명히 죄라 그랬습니다. <laughs> 어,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어, 두서없이 에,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종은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는 거친 어, 배추 어, 흙을 털어내지도 않고 물에 씻지도 않고 그냥 배추 이파리를 어거지로 이렇게 듣는 사람에게 먹이려는 무성의하고, 그렇지만 이것이 오염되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화학 제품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건강한 배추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나님, 듣는 자가 가려서 잘 듣고 소화 잘 시키도록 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음이 그 마음속에 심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듣는 자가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대한민국이 이런 어려운 처지에 있사오니 전 국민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닫고 자유민주 우방국가들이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의 마귀 세상이 언젠가는 오겠지만은 오지 않도록 더디게 오도록 우리가 싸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어, 우리가 더욱더 애쓰고 아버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 때가 되면 더욱더 마귀 사탄은 더 기승을 부린다고 했사오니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대담하고 과감하게 악한 사단을 대적해서 싸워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